안녕하세요, 달달한 보리 농장입니다. 올 여름 정말 무더웠는데요. 여름 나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. 많이 힘드셨죠? 오늘 싼데이 나무시장 삼십사 회차를 여는데요. 오늘은 이벤트를 가져볼까 합니다. 어떤 묘목을 파는 게 아니라 다음 주부터는 묘목을 많이 팔고요. 이것저것 제가 일 년 동안 잘 준비한 것들을 팔고요. 오늘 영상에서는 이벤트를 열어보겠습니다. 올썸머 레드라는 시중에서 구할 수 없는 희귀템 병꽃나무인데 지금도 이렇게 꽃이 펴 있습니다. 일 년 내내 여름 동안 꽃을 피우는 All Summer Red, 그러니까 여름 내내 레드꽃이 피는 예쁜 병꽃나무 왜성 품종, 잘 자라지 않는 품종이에요. 이거를 세 분께 이벤트 경품으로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삼행시로 하고요. 저번에는 저저번에도 시로 했는데 시는 너무 참여가 어려워서 시 작성하는 거 어렵잖아요. 막상 뭐 시의 내용이 잘 떠오르지도 않고, 그래서 삼행시로 하는데요. 무더위로 할게요. 여름에 정말 무더위 때문에 힘들었으니까 무더위로 하시고 댓글에, 댓글에 세 줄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. 그러니까 참여가 정말 쉽고 간편하시겠죠. 댓글로 뭐 문자 주실 필요도 없고 댓글에 작성하시니까. 글자 수는 백 자 이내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백 자 이내로 해주시고요. 어, 평가 기준 두 가지입니다. 우리가 가을이 되면 열매 맺고 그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이 무더위가 꼭 필요하잖아요. 이 힘듦의 과정이. 그 무더위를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는 내용이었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이 나무 보면 나무가 신초가 자라고 뭐 여름에 무성하게 잎사귀가 뻗고 또 꽃이 피고 열매를 맺고, 그 과정이 꼭 우리 인생사랑 비슷해요. 우리가 삶을 살고 우리가 이 땅에서 태어나서 죽, 죽기까지 그 모든 일련의 과정이, 그 과정을 이 식물들도 똑같이 살아가는 것 같아요. 제가 겪어보니까, 이렇게 나무를 오랫동안 재배해보니까 우리만 이런 삶을, 스토리를 써가, 써나가는 게 아니라 이 식물들도, 이 나무들도 똑같이 써나가고 있습니다. 얘들도 여름 견디기 굉장히 힘들어요. 겨울도 견디기 힘들고, 그 고통을, 그 힘듦의 과정을 다 겪습니다. 사람처럼. 그래서 나이테도 존재하고 이 거친 숲이도 있고, 또 여기 막 그을린 흔적들, 이렇게 이게 썬번 같은데 이런 것들도 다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시의 내용이 우리 인생사를 좀 담아내는 내용이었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무더위인데 우리 인생사가 녹아들어 있는 글의 내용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평가 기준은 그렇게 두 가지, 긍정적인 시선으로 무더, 무더위를 바라보고 우리 인생사의 어떤 교훈들을 또는 더 깊은 말로 하면 진리들을 담아낼 수 있는 내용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조금 어렵긴 하죠. 평소에 이런 생각을 잘 안 하시고 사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어려울 수 있는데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그래서 세 분을 선택해서 이 병꽃나무 스탠다드형을 무료로 택배비까지 해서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두 분은 제가 따로 드릴 겁니다. 예, 그러니까 총 다섯 주가 되는데 그 두 분은 제가 열정적으로 시골에 내려와 가지고, 물론 시골 출신이긴 하지만 이렇게 정원수 재배를 지금 오타쿠처럼 여기 홀딱 빠져 가지고 열심히 했어요. 근 이십 년 넘게 했는데 이러한 열정을 알아봐 주시고 저한테 묘목을 올 봄에 그리고 작년 가을에 많이 구입해 가신 분들, 고마우신 분들이 여러 분 계십니다. 정말 여러 분 계시는데 저한테 문자나 또는 전화로 격려도 해주시고 고생한다고 또 잘하는 것 같다고, 이렇게 하면 괜찮다고 하면 하시면서, 그리고 살 게 많고 예쁜 게 많다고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정말 고마우신 분들인데 그런 말씀을 해주실 때 힘도 나고 격려도 되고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다짐도 들어오고 그러는데 정말 여러분 계시는데 그분들 중에서 특별히 두 분, 두 분을 제가 선택을 마음속에 이미 했습니다. 그분들은 아예 이벤트 참여하실 필요도 없고 제가 따로 문자를 드릴 겁니다. 그리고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. 고마운 마음에. 음. 그래서 총 다섯 개인데요. 오늘 이벤트는 하여튼간 세 개입니다. 세 개 썬데이 삼십사 회차로 올썸머 레드 이 묘목을 세 분께 드리겠습니다. 댓글 많이 많이 작성해 주세요. 일주일간 시간을 드립니다. 다음 회차까지 딱 일주일간 시간을 드리고, 다음 회차부터는 여러가지 또 묘목을 이것저것 예쁜 것들을 많이 팔아보겠습니다. 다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해 가시면 됩니다. 올 봄에 그리고 작년 가을에 많이들 묘목을 구입해 가셔서 제가 또 다른 것들을 여러 것들을 준비해 봤는데 뭐 겹치는 것들도 있고요.
그래도 정원에 심을 법한 나무들이 제법 있을 겁니다. 이것저것. 그래서 다음 회차부터는 또 뭐 정원수 좋아하신 분들은 이 채널 저 채널 이렇게 하시면서 많이들 보시잖아요. 제 채널도 영상 시청하셔도 심심하지는 않으실 겁니다. 이제는 날씨가 선선해져서 제법 일할만 합니다. 정말 좋아요. 아, 여름이 가서 그리고 가을이 돼서 너무너무 좋습니다. 한 주간 잘 보내시고요. 언제나 씩씩하고 힘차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